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혁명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카나리아바이오 되겠습니다. 자, 카나리아바이오 주주님들 역시나 제 말대로 이렇게 한번 시세 줄 때 외국인 쪽에서 한번 털어먹고 밑으로 계속 빠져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저가 계속해서 갱신 나가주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어쩔 수 없습니다. 지금 이 하방 추세를 뚫어낼 만한 어마어마한 뉴스와 이슈, 재료, 거래량 붙지 않으면요, 계속 이 추세가 계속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도 조금 낙관적인 거는 여기서 거래량 자체가 조금 의미 있게 잡아주긴 했거든요. 그런데 지금 여기서 다시 한번 신저가를 갱신했단 말이죠. 이 부분이 좀 굉장히 조금 안 좋게 보여요. 자, 한번 오늘은 좀 차트적으로 좀 자세하게 한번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 자, 주봉 한번 보실게요. 자, 주봉 한번 보시면은, 자, 이러한 바닥권 일봉상으로 자주 보이잖아요. 그죠? 이러한 바닥권 지금 이렇게 5일선, 주봉상 5일선 한 달 내내 쭉쭉 빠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어떤 누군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야, 주식 물리는 거 하루 이틀이야? 뭐 계속 그러고 그래. 자, 보통은 상승, 하락, 상승, 하락, 하락, 상승, 하락, 상승. 즉 조금의 상승이 있어야 그래도 어느 정도 보면서 가는데, 최근에 지금 권리락 이후부터 해서, 아니 그 이전부터 해서 계속 내리꽂고 있다는 거죠. 계속. 5월부터 지금 계속 고통의 연속인 겁니다. 그래서 제가 더욱더 카나리아바이오 주주님들을 생각하고 더욱더 열심히 찍고 있는 거예요. 왜? 지금 심리적으로 분명히 괴로우실 거거든요. 왜냐면은 제대로 된 반등이 한 번도 없어요. 지금 외봉을 계속 꽂고 있잖아요. 지금 이렇게 쌍봉 만든 다음부턴 내리꽂고 있습니다. 왜? 기타 법인 물량 팔려고, 물량 지금 팔려고 계속해서 내리꽂고 있단 말이죠. 위쪽에서 지금 최대한 해먹고. 자, 그래서 이런 방향성을 좀 잡아줘서 추세를 돌려줬으면 좋겠는데 아직 그럴 기미는 좀 안 보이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낙관적인 거는 다행히도 거래량을 줄면서 내려가고 있다. 그런데 이러한 바닥권 지금 4,000원 선 기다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월봉상도 한번 보시면 지금 요 라인대를 지지해줘야 되는데 지금 이번 달까지는 지금 여기 라인대가 좀 무난히 갈 것 같은 예상이 듭니다. 하지만 무증 나오게 되면 평단가 높아지니까 당연히 이쪽 위쪽까지도 올라갈 가능성이 있겠죠. 하지만은 또 요러한 지지 라인들 지금 요선 다시 올라오고 있거든요. 월봉상 60선도 이제 드디어 나와서 이러한 모습 지지저항 새롭게 받아줄지 지금 관건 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차트 지지저항은 여기 요 라인이에요. 4,000원 선인데 3,000원 선까지도 기본적으로 빠져 있다는 거. 자, 요 이평선이 닿으려면 내려오거나 아니면 미친 듯이 올려가지고 요 선이 올라오거나인데 시간은 좀 걸릴 것 같다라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당분간 요 하락세 계속되니 제가 늘 말씀드리죠. 반등 줄 때 정리해라. 그죠? 아니면은 좀 길게 보세요. 길게 보시면 최근에 이제 췌장암도 나왔잖아요. 그죠? 췌장암 이슈까지도 나왔기 때문에, 자, 난소암의 췌장암, 자, 여기에 따른 이제 긴급승인 나거나 추가적인 뉴스 나오면 날아갈 일만 남았거든요. 물론 매물 소화가 확실히 되기 위해선 사실상 그런 것도 있습니다.
개인이 좀 털려줘야 돼요. 세력이 이 물량 전부 다 받아가지고 지금 올리면 사실 개인 좋은 일만 하기 때문에 이 친구들이 안 올립니다. 어떻게든 시간 더 끌어서 더 힘들게 더 고통스럽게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은 너무 일희일비하지 말고 카나리아 바이오는 조금 시간이 지나야겠다라고 생각하시면서 길게 보셔야 된다라는 말씀 한번 드리겠습니다. 수급도 한번 같이 보실 건데요. 자, 수급 보여드리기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 정말 많이 봐주시고 사랑해주시는 데 있어서 자, 특별히 8월달 가기 전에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바로 공개할 테니까 바로 받아가세요. 지금 휴가들 많이 떠나고 계시죠? 그런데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휴가비 걱정되시는 분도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더운 여름 휴가비 걱정 없이 편안히 즐겁게 보내시라고 이번 달 휴가비 걱정을 덜어드릴 황금 종목 딱 한 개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수익을 잘 거두시고 자신만의 기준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면 되시고요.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그리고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나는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지금 세력들이 물량을 충분히 매집하고 있거든요. 여러 가지 CB, 자료 분석 등 전부 다 해놨습니다. 자, 외인 기관 수급도 동시에 확인이 됐어요. 그래서 규모가 좀 더 커질 예정이고요. 원래는 9월 예정이었습니다. 그래서 9월 달에 선물로 드리려고 했으나 8월 달에 바닥권 시그널 지금 포착이 됐어요. 그래서 세력들의 일정이 조금 빨라진 거에 대해서 이번 달 바로 드리려고 합니다. 자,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무려 최소 5개 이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추가 계약 및 정부 관련 호재도 같이 껴있다는 거죠. 보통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게 되면 저점에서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하게 됩니다. 하지만 전혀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는다는 거죠. 하지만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 세력 또한 밑에서 열심히 물량을 매집합니다. 자, 그 대표적인 예가 우리가 지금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금양 되시겠습니다. 금양 주봉인데요. 금양 같은 경우 저점 대비해서 무려 3130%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제가 이때도 추천드렸었는데요. 이때도 10배 정도 예상하고 추천드렸는데 여러 시대적인 상황과 수급과 더불어서 자, 여러 모멘텀이 껴버리니까 무려 3000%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보여줬죠. 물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드신 분은 거의 없으실 겁니다. 제가 3배에서 5배 이상부터는 어느 정도 적당히 정리하시라 라고 말씀 많이 드리거든요. 이러한 금양 같은 경우도 저점에서 충분한 매집한 이후에 폭발한 아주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렇게 전환사채 발행 등을 통해서 이미 충분히 실탄 확보를 한 다음에 어마어마하게 위로 튀어 올라와 주는 것이죠. 최근 또 어마어마한 시세를 주는 동운아나텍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이렇게 매집해 놓고 매집 이후 숨도 쉬지 않고 올려서 개미들이 따라붙지 못하게 만들었었죠.
하지만 무려 저점 대비해서 500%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중요한 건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는다라는 거죠. 리튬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대비해가지고 무려 700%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는데요. 특히 WI가 사명까지 바꾸고 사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더욱더 확신을 가지고 추천드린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렇게 종목 얘기를 드리는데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자, 이 종목은요, 유보율 5000%, 자본금은 350억 정도로 소형주입니다. 그래서 모든 분들께 지금 추천 공개적으로 말씀드리게 되면 바로 상한가를 갈 정도로 물량이 적습니다. 그래서 제가 따로 드리는 거고요. 자본 총계 1200억, 바닥권 상승 시그널 이미 포착했고요. 상승 지름 일정만 무려 최소 5개 이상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8월 최소 5배 이상 주도 테마 확인되었고요. 자, 로봇 관련주 그리고 AI 관련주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2수급까지 이미 다 확인 끝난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돌려가며 재무 분석하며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받아가셔가지고 휴가비, 용돈, 월급까지 꼭 벌어가실 분은 010-7625-3168로 급등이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바로 종목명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모르겠다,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이라고 문자 주시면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리겠는데요. 자, 이 종목으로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오셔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그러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또 더 좋은 종목 선물로 드리겠죠. 이렇게 선순환 이어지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자, 이 종목으로 8월 한 달 푸근하게 여러분들 계좌 불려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추가 분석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수급 바로 보시겠습니다. 역시나 개인 쪽에서 조금 사 모았죠. 아무래도 밑에 하방 깨니까 추가적으로 물 타는, 제가 그렇게 아무 데서나 물 타지 말라고 했는데 불구하고 물을 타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저점 깨진다고 하면은 불안해가지고 그 평단가 낮추려고 이렇게 하시는데 조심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외국인 금투 기관 전부 싹 다 팔고 있죠. 그리고 이제 기타 법인 쪽에서 조금 한 6,000주 정도 조금 사 모았습니다. 자, 그만큼 외인 쪽에서 한번 제대로 팔아먹고 남은 물량 털어준 느낌이고, 자, 이때 맞춰서 기관 금투도 같이 털어준 모습이죠. 그죠? 요 동일한 모습. 자, 우연일까요? 개인적으로는 절대 우연이 아니라고 봅니다. 자, 돈 들어가는 거엔 우연이 없다. 필요한 뿐입니다. 돈에는. 그죠? 그래서 최대한 물량 해먹고 지금 도망가는 모습인데, 무중 나올 때까지 아마 최대한 조금 더 뺄 거예요. 최대한 빼야 평단가가 최대한 낮춰지고, 낮춰졌을 때 한번 더 빼야 털기 좋거든요. 지금부터의 시나리오는 개미들을 어떻게 털어낼까에 조금 더 포커싱을 맞추는 겁니다. 세력이. 그럼 우리는 거기에 최대한 어떻게 하면 안 털릴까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요. 거기에 대해서 제가 대응 시나리오 전부 짜놨습니다. 자, 카나리오 매수매도 대응 전략입니다. 아까 월봉상 보셨겠지만 이번 달하고 다음 달 라인 안에 어떻게든 무조건 해야 돼요. 그래서 그 라인 때 그 타이밍 정확하게 적어놨고요. 당연히 매물대에 대한 매수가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대응하시면 좋을지에 대해서, 자, 위에, 중간, 아래 있다고 생각하고 여러분의 매수가 생각하고 평단가 어느 라인까지 맞추셔야 탈출하기 좋으시다라는 거 적어놨고요. 자, 세 번째 재료 적어서 재료.
자, 재료적인 부분이 사실 중요한데 여기에 대해서 사실 추가적인 내용, 이슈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 적어놨으니까 꼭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함부로 얘기하면 세력 쪽에서 다 보기 때문에 모니터링을 생각보다 자주 한다고 얘기 들었어요. 이쪽 라인에서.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따로 대응전략집에서 말씀드리고 있는 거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나름 리포트 작성에 쓰는 돈만 한 달에 거의 한 50에 100만 원씩 나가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시면 돈 될 만한 정보 정말 많으니까 꼭 받아가세요. 제 입장에서 채널 키우느라고 전부 다 무료 제공하면서 열심히 달리고 있는 거니까 받아가신 분들은 전부 다 아실 겁니다. 그죠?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7625-3168로 자, 카나리아바이오 자료집이라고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요즘에 이렇게 물려있다고 가만히 보면서 아무것도 안 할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최근에 뭐가 굉장히 핫합니까? 초전도체 굉장히 핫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오늘 서남도 다시 한번 올라줬고 파워로직스 어마어마하게 올라가고 있죠. 이럴 때 우리가 테마주에서 날이면 날마다 5에서 10%씩은 무난히 가져갈 수 있거든요. 사실 어려운 것 같지만 그렇게 어렵지도 않습니다. 재료에 대한 충분한 이해도만 있다면요. 자, 그런 부분들 여러분들 처음 어려우실 때 제가 도와드릴 수 있게 8월 한 달간 특급 이벤트 진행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지금 계속해서 문자 보내주고 계시거든요. 자, 오늘 같은 경우 서남 드렸습니다. 서남. 그래서 숫자 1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8시 45분에서 50분 사이에 전송해서 한 종목만 보내드립니다. 그죠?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5에서 10% 내로 적당히 익절하시면서 가시면 좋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서남 같은 경우는 제가 실시간 대응도 이렇게 해드립니다. 자, 뭐라고 말씀드립니까? 자, 일부 적당히 정리하세요 라고 말씀드리고 이렇게 수급에 대해서도 말씀드렸어요. 그죠? 보시면 말씀드린 대로 기타 법인 빼고 전부 매수세였기 때문에 외인 기관 쪽에서도 물량 털 필요가 있어서 반등은 필연적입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적당히 정리하시라 말씀드리죠. 그죠? 이런 부분들 저와 함께 하실 수 있게끔 제가 문자 종목도 하나 드리고 있고, 자, 텔레그램방 참여하셔가지고 직접적으로 제가 제 얘기 들으시면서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자, 옆에 채널 관리 쪽 들어오셔가지고 초대 링크 저한테 보내달라고 말씀하시면 제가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대 링크 받으시는 방법 정말 쉽죠. 010-7625-3168로 참여라고 해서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전부 다 문자로 참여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자, 카나리아바이오 같은 경우는 지금은 시간 싸움입니다. 시간에 따라서 왔다 갔다 변동폭 있을 거고요. 하지만 결과적으로 이 물량 털긴 털어야 된다. 즉 올라갈 수 있다라는 말 먼저 확실하게 드리고 당분간 좀 느긋하게 지켜보시면서 제가 특별한 상황이 있을 때 더욱더 누구보다 긴급하게 빠르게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혁명이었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